자, 진선미를 사랑하고 맛있는 것을 사랑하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 그리고 네, 바보총리님, 다음 생에 태어난다면 무엇으로 태어나고 싶습니까?
바보총리입니다. 어, 왕자로.
아, 왕자요?
<laughs> 네.
왕자도 저기 북한의 왕자?
북한의 왕자?
김정은의 아들로 태어나고 싶습니까?
아니, 만수르로. <laughs> 예.
만수르의 아들? 그래서 뭐 하고 싶어요? 만수르 아들로 태어나면.
재벌가의 아들.
그래서요?
네. 그래가지고, 배부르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살고 싶습니다.
아, 맛있는 거 배부르게 먹는 게 다음 생의 소원입니까?
<laughs> 네.
예, 다음 생에 태어나겠네요. 딱 보니까.
아, 그래요?
예, 우리는요, 전생이란 말, 바보총리님, 전생.
네.
아마 바보총리님의 전생은요, 지금의 이경호님이 그 꿈이었을 거예요.
아,
그래서 신께서, 그래, 경호야, 너는 복을 많이 지었으니 네가 원하는 2000, 몇 년도에 태어나셨죠?
네네. 1973년도.
예, 73년도에 태어나서 너는 이 지구라는 대한민국에 태어났죠?
그렇습니다. 네.
예, 대한민국 1973년도에 대한민국 서울에 태어나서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해라 해가지고 태어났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경호님이 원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태어났는데 대한민국에.
네.
근데 또 다음 생에는 이제 만수르의 아들로 태어나고 싶다고요?
아, 안 태어나는 걸로 할까요, 그러면?
네? 아, 그건 자유인데요.
<laughs>
<laughs> 지금 이번 생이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면요, 모든 게 재밌어집니다.
뭐, 네. 오!
예, 바보총리님, 이번 생이 마지막이면은 넓은 집이 필요합니까?
좋습니다. 네.
아닙니까?
넓은 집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저는 필요합니다. <laughs> 그럼 이경호님은 좁은 집에 사십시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많은 금은 보화를 자식한테 남겨주고 싶습니까?
자식한테
예.
다 쓰고 가면 안 될까요? <laughs>
그렇죠. 아니면요, 많은 돈을 대학교나 아니면 종교단체나, 예, 아니면은 뭐, 어느 그냥 불우한 이웃에게나 물려주고 싶습니까?
네. 그것도 다 쓰고 가고 싶은데요?
그렇죠. 도가도 비상도에는, 도가 철학에는 내 털 하나를 안 뽑겠다고. <laughs>
내 털 하나를 뽑지 않겠다.
예, <laughs> 예.
이게 장자 철학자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렇죠. 죽으면 the end입니다.
오,
The end인데요. 죽기 전에 행복함, 죽기 전에 이 전에 행복감과 죽은 후에도 행복한 걸 느끼고 싶다라는 그 욕심 때문에 사람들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예, 불만에 차이면서 눈물을 흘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행복. 네. 아, 그렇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하면서 사는 사람은요, 결코 내일 내가 무엇이 되고 싶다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네. 오!
예. 지금 이경호님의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은 언제예요?
네. 가장 젊은 날이요?
네.
지금인가요?
오늘이죠, 오늘.
오늘!
예. 가장 건강한 날 또한 언제입니까?
오늘!
그렇죠. 조금 있어봐요. 이제 이빨 빠지고, 다리 이제 관절염 오고, 오장육부가 이제 뒤틀어지고, 그러면서 검버섯 생기고, 예, 뼈가루는 <laughs> 잘, 저희가 수목장 바보나라 바보동산에, 예, 메모리즈 마운틴에
임플란트 해야 되겠네요. 아이고. 네. 아유.
바보우드에다가 뼈는 잘 묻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갈 확률이 되게 높네요. <laughs>
<laughs> 예, 지금 바보나라에서 오늘 엄청난 일이 일어났죠?
그렇습니다.
바보총리님, 우리가 개발한 전생을 알아보는, 알아내는 100% 그 표를 만들었죠.
네. 개발한 전생. 그렇습니다.
자, 그 표를 공개해 주시죠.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짜잔, 짜잔! 생년월일로 알아보는 나의 전생. 바로 바보나라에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의 그 생일로 한번 이 전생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는 77년도에 태어났으니까 궁정 같은 집에서, 이건 연도예요. 자, 77년도니까 끝자리가 7이니까 궁정 같은 집에서 10월 달에 태어났죠? 자, 이거는 월입니다. 태어난 월. 자, 10월. 쫄쫄 굶었던, 아니, <laughs> 궁정 같은 집에서 왜 쫄쫄 굶었을까요? 자, 그 15일이니까 아프리카 탐험가.
오!
<laughs> 예, 궁정 같은 집에서 쫄쫄 굶었던 아프리카 탐험가랍니다.
탐험가. 오.
역사를 찾아서 헤매이는, 과거를 제가 청산하기 위해서 지금 과거 청산부를 만들고, 예, 역사를 찾아가는 그 전생이 이생에까지 연결이 된 모양입니다.
네. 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보총리님은 몇 년도생이죠?
73년도
예, 매일 아침마다 몇 월생이죠?
9월입니다.
남을 도와주던, 예, 며칠이죠?
오, 좋습니다. 22일입니다.
남을 도와주던 성인용품 발명가.
<laughs> 매일 아침마다 남을 도와주던 성인용품 발명가였습니다.
아, 이런 성인용품. 아,
그 전생을 못 잊어가지고 지금 로봇으로 섹스 로봇을 만든다라는, 밤마다 섹스 로봇을 만들고 계시죠?
네. 오, 섹스 로봇! 네.
예, 사이즈별로 특대형으로, 예, 남성용, 여성 전용, 예, 다 만들고 계시죠?
아이고, 이런. 들켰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금 바보나라, 자, 모든 분들이 볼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짜잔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연도 먼저 자기 연도를 딱 여기다 대입을 해보시고요. 만약에 뭐 64년생이다 하면은 끝자리가 1964니까 여기에요. 섹시하게 생겨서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7월달 생이면, 예, 64년 7월생이면요. 섹시하게 생겨서는 밤일만 밝히던, 자, <laughs> 지금 그래서 그 6일날 태어났으면 그 섹시 가수 황진이, 예, 섹시하게 생겨서는 밤일만 밝히던 섹시 가수 황진이었다는 게 전생으로 이렇게 밝혀지는 겁니다.
오, 오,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바보총님?
좋습니다.
신빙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재밌습니다.
그렇죠. 신빙성은 없어도 돼요. 전생이 무엇이었는지 누구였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이 있으면 바보나라로 연락 주십시오.
오,
예, 그 사람 그거를 대신 증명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전생을 증명할 수 있습니까?
증명하는 사람도 가끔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끔 있어요?
네네.
<laughs> 대박입니다.
그 방송에서 나오더라고요.
아, 방송에서요?
막. 네, 최면으로 들어가서 막. <laughs> 네.
네. 지금요, 바보도사는 이렇게 생각해요. 전생은 바로 좀 전에 나의 생, 나의 좀 전입니다.
아,
1시간 전, 하루 전, 1년 전, 10년 전. 그게 저의 전생이에요.
오, 그렇습니다.
그때 저는 학생이었고, 학생이었으면 학자였겠죠.
그렇죠.
뭐 의사, 뭐 돈이 많았으면은 재벌이었을 것이고, 한 인생에서 학자, 화가, 여신, 댄서, 가수, 땅부자, 건축가, 불알 친구, 뭐 돈의 신, 요리사, 이게 한 인생에서 다 살 수 있는 시대가 드디어
드디어
도래했습니다.
도래했습니다.
우리는 그런 날을 하루하루 맞아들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바보총리님, 건축가가 어렵습니까?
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벽돌 사서, 땅 사서 벽돌 사가지고 건물 올리면 건축가고요.
그렇죠. 네.
요리사가 어렵습니까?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죠. 프라이팬에다 기름 둘러서 재료 넣어가지고 볶으면 요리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음악가가 어렵습니까?
음악가 그냥 두드리면 됩니다.
예, 컴퓨터로 미디 음악 찍어내면은 바로 음악이 나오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왕.
그렇죠.
자, 바보나라에 오면요, 이거 컵 이거 뽑으면 왕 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예, 바보 나라에 오면요, 이거를 뽑으면은요, 왕이 될 수 있어요.
바로 왕됩니다, 그냥.
예. 그리고 이거 또 뭐가 있죠? 지금?
또 뭐 있죠?
예수의 제자 베드로, 그 다음에 부처의 불알 친구, 예.
베드로.
그 다음에 패션 디자이너, 우리 옷도 만들고 있죠? 네.
옷도 만들고 있죠.
그러니까는 공주, 여자가 오면 공주도 만들어드리고, 여신도 만들어드리고, 마사지도 해드리고, 커피도 뽑아드리고, 바보 나라에 오면 모든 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다못해 장관도 될 수 있고, 연구소 소장도 될 수 있고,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금투자, 그 다음에 무슨 전자화폐 투자, 부동산 투자, 엄청난 투자가가 될 수 있고, 주식가가 될 수 있고, 예, 무엇이든지 될 수 있는 게 바로 바보나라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자기가 전생에 무엇이었느냐에 목매어 가지고 엄청나게 허우적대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 전생을 찾아가다가는요, 이 세상을 못 살아요.
아이고.
전생에 치우치게 되거나 아니면 다음 세상, 영원 불멸, 영생을 갈구하면서 교회에다가 돈 갖다 바치시는 분들 많죠.
네. 영생! 맞습니다.
도대체 어떤 영생을 구하려고 하는지 참 저도 궁금합니다. 네, 지금 우리는 바로 보는 나라, 예, 바로 보는 나라 사람들이 바로 바보 나라 사람들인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엇을 바로 보아야 될까요, 바보 총리님?
바로 보는 거는 함께 할 줄 아는 걸 바로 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백도사님과 그 다음에 또 서영선님께서 바보나라를 방문해 주셨죠. 예, 예, 그분들 아주 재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예, 3시간 동안 대화도 나누고 우리 바보크래프트 4명이서 두는 4인용 장기도, 예, 급변하는 극동아시아와 전 세계의 그 흐르는 금의 방향까지 다 추측할 수 있는 바보크래프트 장기 게임을 우리가 같이 뒀죠.
장기도 바보크래프트. 그렇죠. 그렇죠.
너무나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자, 지금 볼 수 없고 느낄 수 없고 만질 수 없는 전생과 그 다음 생, 차생, 후생, 전생과 후생에 너무 목매어지 말고요. 지금 오늘 하루 그 뮤지컬 그 노래 아시죠?
어떤 거요?
지금 이 순간, 그 지금 이 순간이란 노래 알죠?
오, 네.
예, 지금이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네, 지금.
지금, right now.
그리고 누가 가장 중요하죠?
내가 가장 중요한, 나.
그렇죠. 나. 나의 사장님도 아니고 나의 교주님도 아니고 나의 도사님도 아니고 나의 남편도 아니고 나의 마누라도 아니고 나의 새끼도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건 누굽니까?
그렇죠. 바로 나입니다.
그렇죠.
네.
내가 행복하고 내가 건강하고 내가 즐겁고 내가 부유해야지 내 와이프도 건강하고 내 자식도 행복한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돈을 버느냐고 건강을 해치는 그래서 뭐 할 겁니까?
그렇죠.
예? 돈을 버느냐고 부도덕한 짓을 하는.
네.
그래서 뭐 할 거냐고요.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국회의원들, 대기업 사장들 갑질과 무슨 비리 청탁과 그런 걸로 모가지가 땡강땡강 땡강 잘려나가고 있죠.
그렇죠.
유리알같이 투명한 시대가 드디어 도래했습니다.
도래했습니다.
네, 여러분. 전생이 무엇인지 궁금하면 바보나라로 오세요.
네.
저희가 바로 봐드릴게요.
바로 보겠습니다.
보는데 1초도 안 걸립니다. 생년월일 대보세요. <laughs> 그러면 미래가 궁금하신 분, 예, 지금 나쁜 이 세상을 살면서 나쁜 짓을 하면요, 이 세상에서 그 제 대가를 벌을 안 받으면 다음 생에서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한 번 더 태어나게 되겠죠.
맞습니다.
이 세상에 와가지고 어쩔 수 없는 성장 과정에서는 죄를 질 수도 있고 선을 베풀 수도 있지만, 지금 어느 정도 나이가 찬 그 시점에서는요, 똑같은 죄를 짓는다면 가중처벌이 되게 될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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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알면서 저지르는 죄가 엄청 큰 죄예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모르고서 짓는 죄는 죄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과정일 뿐이에요. 근데 알면서 엄청난 법적 지식을 알아서 미꾸라지처럼 법을 빠져나간다.
네.
그게 잘하는 짓이에요, 못하는 짓이에요?
잘못하는 짓입니다.
엄청난 세금 지식을 알아가지고 미꾸라지처럼 세금을 빠져나간다.
그런 사람 많죠.
그렇죠.
네.
엄청나게 머리가 좋아서 일본에 붙었다, 미국에 붙었다, 중국에 붙었다 한다. 이게 좋은 짓입니까? 나쁜 짓입니까? 다 하늘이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시 한 편 우리 낭독하죠.
네.
제목 서시.
그것이
하늘에 있는, 아 뭐죠? <laughs> 하늘을, 자, 저를 찍어주시죠.
하늘을 우러러. 네.
제가 서시를 낭독하겠습니다. 저는 서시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서시를 낭독해 주시죠.
예. 짜잔, 짜잔. 그렇죠. 제목. 제가 이쪽에서 찍어주시죠.
네.
자, <clears throat> 목 좀 축이고.
서시.
이 시는 1941년 윤동주 시인이 일제에 항거하면서 목숨을 걸고 쓴 시를 그때 발간을 못했어요.
오.
결국에는 윤동주 시인이 옥사를 했죠.
그렇죠.
옥에서 죽은 후에 그 제자들이 또 친구들이 만들어준 시의 그 시입니다. 대표시. 제목 서시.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오, 이야, 기가 막히네요, 아주.
제가 이거를 37살 때 이 시를 그전에는 뭐 국어책에 나와가지고 그냥 읽고 지나갔었는데요.
네.
37살 때 만물의 이치가 퍼즐이 맞춰졌을 때 이 시를 딱 읽었는데 진짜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가능합니까?
쉽지 않습니다.
바퀴벌레 아까 죽이는데 바퀴벌레 죽여야 돼요, 말아야 돼요?
네. 그거 쉽지 않은 얘기입니다, 그거.
예? 옛날에 그 이를 죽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명의 그 존엄성과, 예? 그런 일이 있었죠.
그렇죠.
매일같이 바퀴벌레를 죽이면서, 예? 이렇게 번뇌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진짜 바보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동방의 등불 타고르, 인도시인 타고르 1941년에 돌아가셨죠. 80세에 돌아가셨는데 만수를 노리고 돌아가셨는데 그 일제의 치하에 허덕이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을 보고서 바로 이 시를 짧게 보내줬는데요.
네.
한국 사람들이 좀 길게 예쁘게 꾸몄습니다. 자, 일단 그 원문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In the golden age of Asia, Korea was one of its lamp bearers. Lamp bearers는 등불이란 뜻입니다. And that lamp is waiting to be lighted once again through the illumination in the East. 1929년 4월 28일에 에르르르 타고르.
오,
예, 이거를요, 우리나라 이제 문인들이, 예, 그때 글쓰기 좋아하는 문인들이 아주 웅장하게 해석을 했습니다.
아, 네. 오,
자, 동방의 등불. 일찍이 아시아의 황금 시기에 빛나던 등불의 하나인 코리아.
오,
그 등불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너는 동방의 밝은 등불이 되리라.
오,
마음엔 두려움이 없고 머리는 높이 들린 곳, 지식은 자유롭고 좁다란 담벽으로 세계가 조각조각 갈라지지 않는 곳, 진실의 깊음 속에서 말씀이 솟아나는 곳, 끊임없는 노력이 완성을 향해 팔을 벌리는 곳, 지성의 맑은 흐름이 굳어진 습관의 모래벌판에 길 잃지 않는 곳, 무한히 뻗쳐나가는 생각과 행동으로 우리들의 마음이 인도되는 곳, 그러한 자유의 천국으로 나의 마음의 조국 코리아여 깨어나소서.
네. 오, 멋집니다.
짜발! 예, 짜발 써있네요. 짜발.
아, 짜발 써있어요.
예, 이렇게 하고, 예, 그 다음에 바보나라에서 또 칭찬을 받은 그 The Power of Love.
<laughs> 오, 셀린디온.
예, 셀린디온. The whisper in the morning of lover's real time, are rolling like thunder now as I look in your eyes. I hold on your body and feel each move you make. Your voice is warm and tender, a love that I could forsake. 'Cause I'm your lady <laughs>
<laughs>
and you are my man. 이 노래 많이 들어봤죠?
오, 많이 들어봤습니다.
예. 이게 The Power of Love인데요.
네.
사랑의 힘입니다. 예.
오,
바보나라는요, 이 사랑의 힘과 칭찬의 힘으로 전국을, 전 세계를 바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칭찬학교 써있죠.
그렇습니다. 칭찬학교.
칭찬학교 입학 원서를 받고 있습니다. 예, 이 칭찬학교에 입학 원서를 내시는 분들은요, 12월 24일에 칭찬학교 초대 이사장인 우리 김준수 이사장님께서 장학금을 모든 학생 100% 전원한테 10,000원의 장학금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크리스마스. 오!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어마어마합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생이 다음 생의 사람들한텐 전생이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뜨겠죠. 너의 전생은 뭐였니? 딱 물어보면, 나는 바보 총리님이 다음 생에 태어났어요. 다음 생에 태어났는데 어떤 사람이 물어요. 그때는 이름이 이경호가 아니겠죠?
그렇겠죠.
예, 뭐 만수르.
이걸로 태어난 거 아니에요?
<laughs> 예, 만수르, 빅토르 만수르라고 해보죠.
<laughs> 네.
빅토르 만수르, your past life, what is your past life?
빅토르.
You know? 하면, 어?
오.
뭐라고 하겠어요?
Oh, I already know because I was in Korea. <laughs> Yeah.
코리아, 바보 총리, in 바보 나라.
Yeah, I was being 바보 총리. <laughs>
그죠? What did you do? 너는 무엇을 했니? What did you?
Oh, I was good things, many good things.
어? 아, really?
Yes. <laughs>
<laughs> 예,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의 지금 이 세상이요, 다음 생에 누군가 그렇게 알고 싶어하는 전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난 past life, 전생은 지난 삶이에요.
맞습니다.
지난 삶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지금 우리가 오늘 결정할 수 있는, 아침, 점심, 저녁에 결정할 수 있는 생각과 말과 행동과 그 인연과 꿈을 실현하는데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쓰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이 말씀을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이 전생표, 날짜로 생년월일로 알아보는 전생표를 지금 우리가 3시간 동안 만들었죠.
그렇죠.
<laughs> 예, 우리가 만든 이 전생표 하나로 또 지금 찍고 있는 영상 하나로 많은 분들이 전생에서 탈출하고, 예, 지금 전생보다 더 소중한, 그 다음에 후생보다 더 소중한 지금 이 생활, 오늘 today, 이 날을 보람차고 행복하고 기쁘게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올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바보나라에 오시면요, 맛있는 것들을 만들어 먹고요, 많은 것들을 연구해요. 돈, 여자, 건강, 사랑, 그 다음에 우주, 과거, 미래, 인체, 모든 것을 연구하는 곳이 바로 바보나라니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보나라로 놀러오세요.
네.
바보나라의 위치는 어디죠?
바보나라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보나라 위치는 진선미를 추구하는 바보나라. 인생연구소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홍익식당 공익카페, 바보놀이터, 신나라 8,000원 본점이고요. 성남시 신흥동 419번지 성산시티 건물 1층. 전화를 먼저 주시고 오세요. 010-4591-7222.
네.
끝입니다.
네, 끝입니다.
<laughs>
여기서 마지막으로 제가 이경호님과 저의 전생을 바보도사답게 정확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오!
짜잔, 바보총리님은 이씨죠.
저는 나무의 아들.
예, 나무에, 예, 목자죠, 목자.
<laughs>
예.
그러네요.
그리고 저는 또 나라 조자를 쓰는, 예, 조씨입니다. 한양 조씨죠. 예.
아,
지금 한양 조씨와 대한민국의 이씨는요.
네. 네.
자, 지금 조선 1932, 1300, 정확한 연도가 지금 되게 중요합니다. 전생을 따지고 있기 때문에 1392년에 어떤 나라가 건국이 됐죠?
네. 조선.
조선이란 나라가 건국이 됐습니다. 예.
네네네.
조선. 대조선이란 나라가 건국이 됐는데요. 예. 이 조선에서 왕권을 잡은 그 성씨가 바로 이씨예요. 이씨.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 왕권을 잡게 위화도 회군을 하게 옆에서 도운 보좌관인 조씨.
오.
그래서 이 조지수, 한양조씨의 조지수 시조님은요, 바로 이성계의 그 누이와 결혼을 합니다.
네. 오.
그래서 이방원이 몇 대 왕이죠? 조선 3대 왕인가 그렇죠?
3대 왕이죠, 3대 왕.
세종대왕의 아버지죠.
예, 예.
예, 이방원이 우리의 그 조지수 그 분한테 그 삼촌이라고 불렀습니다. 삼촌.
아,
장난 아니죠? 예.
장난 아니 가까운 사이인데.
그래서 경복궁에서 생일 파티 때마다, 예, 서로 그냥 풍악을 울려라.
네. 오! 오, 삼촌이라고 부르는 사이.
우리가 500년 전에 이경호님하고 저의 조상이요, 경복궁에서 풍악을 울리라고, 풍악을 울려라 하면서 음주 가무를 했던 그런 우리의 전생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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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그때 우리가 조선을 잘 만들었으면은 지금 이 신나라 8천왕에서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겠습니까?
네. 그러네요, 진짜.
그때 우리가 잘 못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 신나라 8천왕에서 500년이란 시간이 흘러가지고 지금 다시 만났습니다.
그렇죠. 아이고.
어떻게 된 겁니까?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바보 나라, 또 우리는 또 나라를 건국했어요.
그때 잘했어야 되는 건데.
예, 그때는 이성계가 조선을 세웠지만 이번엔 역으로 이 한양조씨가 나라를 세우고 바보 총리님 보좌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그러네요, 진짜.
500년 만에 또
오, 어떻게 이렇게. 와.
조선이란 나라를 지금 말아먹은 죄로 500년이 지나서 다시 바보 나라에서 만났는데요.
네. 네. 아이고.
우리 둘이는 바보가 확실합니다.
바보가 확실하다.
예.
<laughs>
여기서 만약에 또 나라를 잘 못 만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500년이 지나서 2500년도에는 천재 나라에서 이제,
네. 또 만나겠네요. 우리 후손의 후손들이 또 만나서, 아이고, 우리 선조님들이 나라를 잘못 만들어 우리가 또 만들게.
예, 그렇죠. 그때 좀 더 잘하지 하면서,
그 일을 반복되지 않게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 지긋지긋한 지구의 생활을 모두 끝을 내야 됩니다.
이 나라에서 끝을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바보나라에 모이고 있는데요.
네.
전 세계 17여 개국에서 지금 647호 국민이 탄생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647호 국민.
예, 바보나라의 성장 속도는 엄청납니다. 비트코인의 성장 속도보다 더 큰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8,000명이 돌파된 지 엊그제입니다, 벌써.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도중에 8,100명이 돌파를 했어요.
오!
하루에 50명, 60명씩 증가하는, 이 구독자가 증가하는 나라가 바보나라입니다.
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은 분들이 바보나라에 오셔서 매상을 또 올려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온라인 수익, 오프라인 수익, 그 다음 도네이터스의 수익, 많은 수익이 바보나라의 금고에 차곡차곡 쌓이고 있으니까요.
오! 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삶이 힘드신 분들, 예, 새로운 패자 부활전을 모색하고 계신 분들, 더 나은 미래를 맞이하고 싶으신 분들, 그 다음에 노후 대책이 필요하신 분들, 또 아이들을 사랑하시는 분들, 또 불쌍한 이웃들을 돕고 싶으신 분들, 그 다음에 자기가 왜 태어났는지를 아시는 분들은 바보나라로 놀러오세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바보나라 전화번호는요, 010-4591-7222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보도사 채널 구독 눌러주시면 당신 천사고요. 자, 우리의 지금 여기 보면요.
네.
여기 뭐 목수였던, 학자였던, 탐험가였던, 뭐 정도전이었던, 다빈치였던, 글래디에이터였던, 무슨 황진이었던, 이사부였던, 왕이었던 다 일가 친척입니다.
네, 네, 네.
알고 보면.
그렇습니다.
그냥 자기의 그 직업, 잡의 이름만 있을 뿐이지 다 가족이고 다 친구예요.
그렇습니다.
이 우리의 구호를 외치면서 오늘 전생 100% 알아내는 방법 특별 공개편을 영상 촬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의 구호 시작!
우리의 구호.
친구처럼 가족처럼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친구처럼 가족처럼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여러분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너무 쫄지 마세요. 지금 우리가 환한 등불을 들고서 엄청 큰 LED 라이트를 켜고서 앞으로 전진하고 있으니까요. 바보나라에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더 즐거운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짜바이!